리뷰마스터입니다. 가짜 리뷰는 걸러내고 제품을 꼼꼼히 살펴봤습니다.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이벤트, 쿠폰, 할인 정보 모두 알려드려요. 5위입니다. 액츠 퍼펙트 실내건조 액상세제는 강력한 세척력과 탈취 효과로 실내에서도 상쾌한 세탁을 가능하게 합니다. 대용량으로 경제적이며 자연 유래 성분이 안전하게 세탁해줍니다. 실내 건조에 최적화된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비트 진드기 액체세제는 뛰어난 세정력과 깔끔한 향이 특징입니다. 찬물에서도 잘 녹아 잔여물이 남지 않으며 진드기 제거에 효과적입니다. 대용량으로 경제적이고 사용이 간편해 많은 만족을 주는 제품입니다. 3위입니다. 탐사 파워워시 액체세제는 대용량과 뛰어난 세정력으로 가성비가 뛰어나며 은은한 향이 매력적입니다. 가격 또한 합리적이어서 자주 세탁하는 가정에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살림백서 딥클린 캡슐 세제는 편리하고 고농축으로 세정력이 뛰어나며 라벤더 향이 은은하게 남아 만족스럽습니다. 대용량으로 가성비도 좋고 자취하는 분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살림백서 베이킹소다 주방세제는 레몬향으로 상쾌하고 500ml 4개가 11,800원에 할인 제공됩니다. 추천합니다.